안녕하세요, 울산댁입니다. 오늘은 한 그릇 먹으면 속도 편안하고 구수한 들깨가루는 무채국입니다. 맛있게 끓여볼게요. 무는 깨끗이 씻어서 까칠한 부분은 감자칼로 밀었고요. 칼로 무 한 면을 살짝 썰어서 고정을 해놓고 썰어줍니다. 무 채 썰기 합니다. 칼로 썰어도 좋고 채칼을 이용해도 좋습니다. 무생채 할 때는 가늘게 썰어서 무침으로 하는 게 좋고요. 국이나 볶음나물을 할 때는 좀 굵은 채를 썰어서 하는 게 좋습니다. 여기에 들기름 2큰술하고 새우젓 1큰술을 넣고 잠시 조물조물해서 밑간을 해둡니다. 마른 냄비에 다시멸치 한 줌 넣고 달달 볶아줍니다. 멸치 수분이 날아가면서 비린맛은 없어지고 감칠맛은 더 올라갑니다. 타닥타닥 소리가 나면 물 부어줍니다. 다시마 한 장 넣고 약 10분 정도 끓이면은 육수가 충분히 우러납니다. 양념에 10분 절였는데 무가 나긋나긋해졌습니다. 이렇게 조금 절여서 하면은 볶을 때 무채가 부서지지 않아서 좋습니다. 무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 준비해둔 육수 넣고 끓여줍니다. 오늘 무는 900g짜리 작은 거 한 개고요. 육수는 1.5리터 부었습니다. 건지가 조금 많은 편입니다. 가정의 입맛에 맞게 육수 양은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. 위에 뜨는 거품도 좀 걷어주고요. 구수한 맛을 내줄 들깨가루 7큰술입니다. 양념으로 마늘 반 큰술하고 대파 1대, 홍고추 1개 썰어서 넣어줍니다. 한 소끔 끓여서 간 보고 추가 간합니다. 감칠맛을 올려줄 참치액 1큰술하고 구운 소금입니다. 커피 스푼으로 하나 넣어서 간을 보니까 간이 딱 좋습니다. 구수한 들깨 무채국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